안녕하세요. 페트병 투명 불투명 분류기계를 주제로 발표할
이윤기,
이재혁,
조건입니다.
첫 번째로 설계 배경 및 목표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설계 배경으로는 현재 국내 재활용품은 유사품목 혼합 배출로 인해 고품질 재활용품 생산이 제한적입니다. 이런 문제로 인하여 우리나라는 부족한 고품질 재활용 원료 확보를 위해 연 7.8만 톤의 폐페트 및 재생 원료를 수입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2020년 12월 25일부터 공동주택을 대상으로 투명 페트병 별도 분리배출제가 의무화되었습니다. 이후 2021년 12월 25일부로 단독주택까지 범위가 확장될 예정입니다. 현재 이 법안이 시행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분리배출이 제대로 지켜지지 않아 페트병 수거업자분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고자 저희 조의 설계 목표는 투명 페트병을 자동으로 분리배출할 수 있는 기계를 설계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설계 제한 조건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는 환경부에서 공표한 분리배출 방법을 준수한 내용물은 비워지고 라벨은 제거된 페트병만을 수거한다는 제한 조건이 있습니다. 또한 크기는 밑면 140mm 곱하기 140mm, 높이는 340mm 이하의 페트병만이 분류가 가능하다는 제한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주요 부품입니다. 저희가 설계할 시스템의 경우 필요한 핀의 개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아두이노 우노 보드를 선택하였습니다. 다음으로 페트병의 투명과 불투명을 판단하기 위하여 조도 센서와 화이트 LED 모듈을 사용하였습니다. 물체의 투입을 인식하기 위하여 초음파 센서를 사용하였고, 투입된 물체를 옮기기 위하여 서보 모터와 rack and pinion을 사용하였습니다. Rack and pinion의 경우 저희가 필요한 규격을 맞추기 위하여 UGNX 프로그램을 사용하여 모델링하였고, 그 모델링을 기반으로 3D 프린트를 이용하여 제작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알고리즘 및 실험 결과입니다. 투입구를 열어 페트병을 투입합니다. 투입된 물체를 초음파 센서에서 인식합니다. 그 다음 조도 센서에서 조도값을 도출하여 투명과 불투명을 판단합니다. 투명일 경우 서보모터가 시계 방향으로, 불투명일 경우 서보모터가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한 뒤 제자리로 복귀한 후 정지합니다. 앞서 설명드린 알고리즘에 의한 시스템 구동 영상을 시청하겠습니다.
조도 센서를 이용하여 9가지 종류의 페트병을 측정하였을 때 불투명 페트병은 130에서 440 사이의 값을 갖고 투명 페트병은 490에서 550 사이의 값을 갖습니다. 이에 따라 투명과 불투명을 나누는 분류 기준값을 460으로 정하였습니다. 다음으로 결과 및 개선 사항입니다. 이 사진은 외부와 내부 사진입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분류기계에 불투명과 투명 페트병을 랜덤으로 투입하였을 때 분류 성공률은 99%였습니다. 실패한 경우는 기계 내부의 선 엉킴으로 인해 실패하였고 선 정리를 통해 해결하였습니다. 개선 사항으로 분류 속도를 향상시키고 조도 측정 변수를 제어하여 데이터 간의 편차를 줄이는 것입니다.
이상으로 페트병 투명, 불투명 분류기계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